형제 안드레의 소개로 예수님을 만나셨던 베드로가 어느 날 밤새도록 고기를 잡기 위해서 애를 썼지만 잡은 것이 없었습니다. 그물을 씻고 있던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다가오셨고, 예수님은 배에 오르셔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나신 후에 베드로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 베드로는 그 말씀을 듣고 누가복음 5장 5절 말씀을 보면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이렇게 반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행동으로 옮겼는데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서 그물이 찢어질 정도가 되고 배 두 척에 채우고 돌아옵니다. 그 일로 인해서 예수님을 좀 더 깊이 알게 된 베드로가 누가복음 5장 8절 말씀을 보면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렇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점점 더 올바로 알아갈수록 주님을 향한, 그리고 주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들의 반응이 변화를 가져오는 것이 정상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 마가복음 3장 21절 말씀을 보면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을 새번역 성경이 이렇게 번역했어요. 예수의 가족들이 예수가 미쳤다는 소문을 듣고서 그를 붙잡으러 나섰다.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 붙잡으려고 나섰다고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3장 31절 32절을 보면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미쳤다고 하는 말을 듣고 예수님을 붙잡으러 온 사람들이 누구인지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을 아직 잘 몰랐을 때 그 가족들, 어머니와 동생들이 나타낸 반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야고보서 1장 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야고보서를 기록하고 있는 사람은 예수님의 가족, 동생이었던 야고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그 야고보가, 예수님의 동생이 전에는 예수님이 미쳤다고 생각하고 예수님 잡으러 왔던 그 동생이 지금 예수님을 향해서 주님이라고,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자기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종이다. 예수님을 올바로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예수님을 향한 반응이 달라지는 것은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을 유대인 남자 중에 한 사람으로 바라보았다가 좀 더 올바로 알게 된 사마리아 여자가 했던 반응을 좀 같이 살펴보면서 우리도 우리 주님과 주님의 말씀에 대하여 올바로 반응을 하는 신실한 주님의 백성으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물동이를 버려두고 하는 이 표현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동이를 버려두었다. 우리 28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여러분, 요한이 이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이 사마리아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갔다, 그냥 동네에 들어갔다, 이게 아니고 물동이를 버려두고 갔다, 이것을 이제 의도적으로 기록을 해주죠. 물동이를 버려두고 갔다. 우리가 앞부분에서 이미 살펴보았습니다만 요한복음 4장 7절을 보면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 여자가 우물가로 온 목적이 분명합니다. 물 기르려고 왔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후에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다시 들어가는 모습을 요한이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는 모습에 대해서 학자들이 여러 가지 설명을 하기는 해요. 어떤 분은 아예 이 사마리아 여자가 자기가 우물가에 뭘 하러 왔는지 잊어버려가지고 그래서 동네로 갔다. 이렇게 말하는 학자도 있고, 또 어떤 분은 그 예수님과 제자들이 물 떠서 드시라고 물동이 놔두고 갔다, 이렇게 해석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좋은 해석은 이 여자가 예수님을 만나서 대화를 나누면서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된 거예요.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이것을 알게 되었을 때 바로 이분은 생수의 근원이시다. 생명의 물을 주시는 분이다. 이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설명입니다. 마시고 마셔도 또다시 목마르게 되는 물 정도가 아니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는 분을 만났다는 것을 알고 자기가 그동안 소망과 함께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타해부 메시아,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만난 그 기쁨과 감격으로 가득 찬 반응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 요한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이렇게 의도적으로 기록해주고 있다. 이렇게 묘사해주고 있다. 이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냐면 예수님께서 천국에 관하여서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천국은 마치 이와 같으니, 천국은 마치 이와 같으니 하면서 여러 가지 비유를 많이 해주셨는데, 그 예수님이 천국에 대한 비유 가운데 마태복음 13장 44절을 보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이 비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비유가 무슨 말씀입니까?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한 자가 나타내는 반응이에요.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한 자가 나타내는 반응. 천국에 대단한 보화를, 마치 밭에 대단한 보화를 발견하고 나서는 이 밭을 샀다. 다 팔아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은 이거다. 이렇게 발견했다. 천국이 그렇다. 천국은 가장 가치 있다. 이걸 비유로 말씀해 주는 거죠. 근데 사실 오늘날 우리나라에서 아주 성행하는 이단들이 비유를 자꾸 비유 이상으로 해석을 해서 사람들을 유혹하고, 많은 이단들에게 유혹되는 게 비유를 잘못 해석하는 데서 유혹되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비유는 비유입니다. 제가 전에 비유에 대해서 한번 그런 말씀 드렸는데, 우리가 어렸을 때 배웠던 그 노래 가운데 달, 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달을 쟁반에다 비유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걸 들으면서 우리 집 쟁반은 사각형인데? 이러면서 아, 달이 사각형인가 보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것은 어리석은 사람이죠. 비유는 비유일 뿐이에요. 아, 둥근 쟁반과 같은 달. 그래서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이단들이 자꾸 비유를 그 이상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이 천국 비유는 뭐냐? 다른 것 아닙니다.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한 사람이 그 가치 있는 것을 위해서 다른 것들을 포기하거나 차선에 두는 것, 이것을 가리키는 비유예요. 최고를 발견했기 때문에 다른 것들을 포기하거나 차선에 두는 것, 이게 천국에 대한 비유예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는 메시아, 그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만난 이 여자가 그 메시아를 만난 것이 최고의 가치였기 때문에 물동이를 뒤로 하고 동네로 들어갔다. 이것을 요한이 의도적으로 기록해 주는 겁니다. 가장 귀중한 것을 발견했다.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만나게 됐다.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사마리아 여자가 생수를 주시는 분, 그 메시아를 만난 것에 대한 반응을 하는 걸 보면서 우리도 예수님과 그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최고의 가치를 둠으로 올바로 반응하는 주님의 백성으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 사마리아 여자의 표현 중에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는 표현입니다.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는 표현입니다. 우리 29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행한 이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는 분, 그 메시아를 만난 사마리아 여자가 곧바로 다음 행동이 뭡니까? 자기와 같이 타해부, 메시아를 기다리던 사람들, 그 사마리아 지역에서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기다리던 다른 사람들에게 가서 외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사마리아 여자에 대해서 시릴이라고 하는 유명한 감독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땅에 한 달란트를 묻어둔 사람과 완전히 차이가 나타나는 행동을 했다. 여러분, 한 달란트 받았던 자 기억하죠? 땅에 묻어두었던 사람. 그와 달리 이 사마리아 여자는 최고의 가치이신 예수를 만난 후에 곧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우물가에서 만난 그 타해부 메시아에 대해서 당시 참된 회복의 날을 기다리면서 소망과 함께 살아오던 많은 사람들에게 곧바로 달려가서 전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여자가요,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내가 살아온 모든 삶을 잘 알고 말을 한 사람을 와서 보십시오. 이는 그리스도가 아닙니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가 아닙니까? 하고 이렇게 질문을 한 거예요. 학자들 가운데 만일 이 사마리아 여자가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더라면 어떤 이유로 말미암든지 5명의 남자들에게 버림을 당하고 지금 살고 있는 남자도 남편이라고 할 수 없는 이 가련한 여자의 말을 들으면서 사람들은 무시를 하거나 저 여자 드디어 미쳤어, 이렇게 반응할 사람들이 많았을 거라. 그런데 나의 모든 것들을 말한 이 사람을 와서 보십시오. 이분 그리스도 아닙니까? 이렇게 말을 던짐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로 오도록 했다는 겁니다. 이 사마리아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설명을 한 겁니다. 당신들이 직접 와서 만나보십시오. 이분은 우리가 기다리던 그 타해부 그리스도가 아닙니까? 이렇게 말을 함으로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께로 오도록 표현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이 표현에 대해서 이 사마리아 여자가 의혹하는 마음을 가지고 혹은 반신반의하는 마음과 함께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석하는 사람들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히려 이것은 이미 메시아에 대한 확신을 가진 사마리아 여자의 지혜로운 태도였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참 지혜롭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죠. 단순히 유대인 남자 중에 한 사람 정도가 아니라 기다리고 기다리던 회복을 주시는 분, 타해부, 메시아이심을 알게 된 사마리아 여자가 반응을 했던 정말 귀중한 반응이었습니다. 그 결과 그 지역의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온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우리의 참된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는 온 우주의 주인이시고 참된 생명의 구주이신 주님을 모르는 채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고 경배하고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들의 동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달란트를 받은 후에 땅에 묻어두는 자와 같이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돌아보아야 됩니다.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그 예수님이 자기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타입이다, 그 메시아라는 것을 확신한 이 사마리아 여자가 와서 보십시오. 내가 만난 이분이 그리스도가 아닙니까? 이렇게 전파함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제 우리들도 우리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모든 영역에서 나타내는 신실한 백성, 땅에 달란트를 묻어주지 않는 올바른 반응을 하는 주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아무리 보잘것없어도라는 겁니다. 아무리 보잘것없어도. 우리 본문 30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여러분, 이 사마리아 여자의 말을 듣고 사람들이 동네에서 나와서 예수님께로 오는데요, 이 구절을 헬라어 성경으로 보면 소위 미완료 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미완료 과거형이라는 것은 동네에서 사람들이 계속해서 오고 또 온다, 이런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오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 여자가 한 번 전하고 그친 게 아니라 계속 사람들을 만나면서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예수님에게로 오고 또 오고 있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사실 이 사마리아 여자가 강력한 메시지를 전한 것도 아니고 오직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여자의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오고 또 오도록 하나님께서 완성해 가시는 겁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이렇게 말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완성해 가시는 겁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정말 우리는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그릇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사용하셔서 위대한 일들을 행해 가십니다. 정말 우리는 연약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셔서 위대한 일들을 만들어 가십니다. 여러분들이 지나가는 말로 사람들에게 가볍게 예수님 믿으세요. 그런데 그 말 한마디가 그 심장을 찌를 수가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전도지 한 장 주면서 예수 믿으세요 그랬는데 그 전도지 한 장이 엄청난 효력을 나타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완성해 가시는 거예요. 우리는 보잘것없어요, 사실. 하나님이 하세요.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1장 26절을 통해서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 일꾼들을 부르셔서 사용하는데 뭐 대단한 머리를 가진 사람, 능력 있는 사람, 가문 좋은 사람, 뭐 이런 사람들만 불러서 쓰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별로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음 절 고린도전서 1장 27절에서 29절을 보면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정말 보잘것없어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면 위대한 일을 완성해 나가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정말 보잘것없어. 여러분 잘 아시죠? 기드온의 300명. 정말 하찮은 군대였습니다. 그런데 미디안의 강력한 군대를 300명을 가지고 승리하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때. 제가 사실 이렇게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습니다만, 저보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딱 오셨더니 제가 아니고 우리 예수님이 직접 여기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직접 전해주시면, 혹은 예수님은 아니시더라도 천사가 와서 천사가 말씀을 전하면 여러분 안 졸겠죠? <laughs> 귀가 쫑긋하겠죠? 더 대단한 뭐가 있을 것 같아요, 반응이. 그런데 주님은 정말 보잘것없지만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시는. 여러분들이 수고하는 모든 수고, 봉사도 동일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찬양대가 오늘 찬양을 열심히 연습해서 찬양을 드렸습니다. 물론 우리 찬양대 실력은 대단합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이분들보다 뛰어난 대단한 음악에 뛰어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인정하시죠? 이분들보다 뛰어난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분들의 찬양을 기뻐 받으세요. 대단한 음악가가 아니라 이들의 찬양을 기뻐 받으세요. 우리는 보잘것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셔서 가장 아름답게 완성을 해 나가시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영아부, 유아부 성경학교 하고 있어요. 성경학교 교사들을 하나님께서 아주 대단한 그 교사들을 불러서 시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용하셔서 교사를 하도록 해요. 그런데 어찌 보면 그 대단한 교사들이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능력을 나타내시고 생명을 살리십니다. 다섯 남자에게 버림을 받고 지금 함께 살고 있는 남자도 남편이라고 할 수 없는 정말 가련하고 힘들게 인생을 살아나가던 한 사마리아 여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신 있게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말하지도 못하고 이분 그리스도가 아니냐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의 표현을 했던 이 사람, 이 사람의 말을 듣고 사람들이 오고 또 오고 예수님께로 몰려오고 몰려왔던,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도록 했던 하나님의 완성하시는